햄치즈 토스트 미쳤다 진짜. 따라오세요. 재료들을 꺼내줍니다. 버터 한 덩이 녹여주고, 식빵 얹어주고, 돌려주고, 부어주고, 버터 말아주고, 아 땅콩잼이구나. 골고루 발라주고, 크림치즈 얹어주고, 한번 맛도 봐주고, 블루베리 잼 발라주고, <laughs> 햄, 치즈, 치즈, 햄, 치즈, 치즈, 햄 덮어주고, 구워주고, 냄새 죽이고, 소리 죽이고, 뒤집어주고, 올려주고, 자르고, 먹어주고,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. 이야, 끝내주죠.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왜 이렇게 맛있냐? 바삭한 소리 들리시죠? 여러분도 꼭 한번 해드세요. 단짠 치즈 토스트.